안녕하십니까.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콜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. 아, 그 사이에 좀 많이 늙었죠? 어, 얼굴 좀 많이 늙은 것 같고, 일단 오늘 어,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이천이십 년도 계획을 좀 발표를 하려고 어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일단 우선 먼저 여러분들한테 그 사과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한테는 이천십구 년이 상당히 그 게을렀던 한 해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음. 어, 구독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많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, 어, 영상을 많이 찍어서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, 음, 올 일 년이 조금 힘들었어요. 어, 뜻하지 않게 작년에 그 결핵 오진 판정 때문에 학원 하나가 정리가 됐고, 음, 그러면서 이제 금전적으로 좀 어려웠고요. 그리고 이제 올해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몸도 조금 안 좋기도 했었고, 아, 그래서 좀 영상을 거의 못 올리다시피 했죠. 어, 전자칠판 강의를 제외하고는, 어, 거의 못 올리다시피 했는데, 아, 그래서 굉장히 게을렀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고요. 음, 그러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시청자분들이 많이 실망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아, 하지만 저희 그 채널이, 저희 영상 채널이, 아, 실질적으로 동영상을 업로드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하겠지만, 어, 더 중요한 건 그 시청자분들하고 소통을 통해서, 그러니까 카톡이나 이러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, 음, 질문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케어해주는 그 역할들이 저희 채널은 워낙에 더 크기 때문에 그 활동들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왔었던 부분이고요. 어, 그래서 다수의 많은 분들이, 아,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케어를 해드리고, 어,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어요. 음. 음, 그런데 이제 그 내년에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, 중학교 삼 학년 과정이, 지금까지는 중학교 삼 학년 과정 자체를 그 찍어서 완강을 했잖아요. 어, 완강을 했었는데, 내년 신입생들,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아, 중학교 삼 학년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편 세대이다 보니까 지금 중학교 삼 학년 업로드된 동영상의 그 과정 자체가 달라요. 그래서 어, 어차피 다시 시리즈를 다시 찍어야 돼요. 다시 찍어야 되기 때문에, 음, 올해, 아, 십이월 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.
십이월 달부터 어, 중학교 삼 학년 과정 개편된 거하고, 그 다음에 올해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연초에 계획을 세웠고 통합과학으로 완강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개인 사정상 그렇게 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내년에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분들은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활용할 수 있도록 통합과학을 아, 올 겨울에 최대한 빠르게 정리를 해서 빠르게 정리를 해서 어, 완강을 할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조치를 할게요. 그래서 올 십이월 달부터 어, 매주 매주 금요일, 금요일, 금요일 날은 좀 그렇고요. 매주 토요일 날, 토요일 날, 토요일 날, 아, 제가 찍었던 걸, 아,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최초 공개식으로 해서, 어, 업로드를 할 거예요. 어, 그리고 진행하는 이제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중학교 이 학년 분들도 꽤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과정, 어, 진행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새롭게, 새롭게 개편된 중학교 삼 학년 과정, 어, 진행할 할 거고, 그 다음에 통합과학, 통합과학도 이제 제대로, 제대로, 제대로 되게 진행을 할 겁니다. 진행을 해서, 음, 그때 뭐 시간이 없다 해서 전자칠판으로 그냥 조금씩 깔짝깔짝 이렇게 해서 올리긴 했는데, 그렇게 해서 제작해서 올리기는 그 상황에서도 사실 제, 죄송스러운 마음이 좀 있었어요. 왜냐면 이게 이, 본래 취지가 이런 게 아닌데, 어, 진짜 본 강의식으로, 어, 영상을 녹화를 해서, 어, 올리는 게 본 취지인데, 아, 내가 이렇게 전자칠판으로 해서 올리는 건 좀 성의가 없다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그런 것들 때문에 내심 좀 많이 죄송스럽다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, 어, 이제부터는, 어, 제대로, 어, 강의 찍어서, 어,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하는 이 약속만큼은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. 좀 지켜보려고 하고요. 어, 최대한, 아, 큰 무리가 없는 한, 아, 이 진행해서, 어, 여러분들과 함께, 아, 쭉 가도록 그렇게 할게요, 여러분들. 항상 그 영상이 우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거의 제가 언뜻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저희 채널의 운영 방식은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건 어, 시청자분들 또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어, 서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들이 더 소중한 채널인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시면 뭐 여러분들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고 어, 그런 이유가 아, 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 소통을 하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어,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드러나질 않다 보니까 아, 조회수도 얼마 안 되고 아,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나 이제 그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아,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아, 구독자가 얼마나 늘어날지는 모르겠어요. 얼마나 늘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구독자와 상관없이 최선을 다하는 아, scicallTV가 되도록 어, 열과 성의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. 지난 일 년 죄송했습니다. 정말로 정말로 이거는 깊게 제가 사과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. 아, 약속했던 부분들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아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사과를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어, 물리, 화학, 생명과학, 지구과학을 오프라인에서는 지금 다 강의를 합니다. 수능 대비까지 다 강의를 하는데 어, 온라인에서는 오픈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물화생지 같은 경우는 어, 유료 채널을 지금 생각 중에 있거든요. 유료 채널. 뭐 비싸지 않은 그런 금액으로 어, 유료 채널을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빠르게 결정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, 여러분들에게 아, 다시 공지하고 어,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음, scicallTV 믿고 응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격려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 주시고 이런 모든 시청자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앞으로 열심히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음, 최대한 아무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아, 저한테는 많은 응원이 되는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홍보 이렇게 해주시면 저한테는 미세하나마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중학교 이 학년 과정하고 중학교 삼 학년 과정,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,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물화생 지원 같은 경우는 유료 채널로 이렇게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 매주 토요일 날, 매주 토요일 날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는 어, 업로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주말은 항상 scicallTV와 함께 하는 걸로 이렇게 콜? 콜? <laughs> 함께 하는 걸로. 어우, 많이 늙었어. 어, 채널 운영한 지도 한 삼 년 됐더니요. 많이 늙었네요. 그죠? 주름살도 하나씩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아무쪼록 여러분들 열심히 합시다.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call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